부분을 하겠는데요. 처음에 이제 법, 어, 큰 절을 가면, 요즘에는 이제 없는 곳도 많이 있는데, 어, 큰 절을 가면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일주문이 나오기 전에 먼저 이 하마비라는 것이 있는 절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비, 큰 비에다가 다음 그 하, 아래 하자에 이렇게 말마자를 이렇게 씁니다. 그래서 말에서 내려라 라는 어떤 표현으로 이렇게 하마비가 이렇게 있는 절들이 많이 있어요. 이건 이제 뭐냐면 그 이제 옛날에 이제 뭐 높으신 분들은 그 뭐 어딜 모임을 가도 그렇고 또 이제 말을 타고 이렇게 가마나 말을 타고 갔겠죠. 이게 절을도 마, 말이나 가마를 타고 왔다가 이 하마비 앞에서는 아무리 그 말을 타고 있다 할지라도 가마를 타고 있다 할지라도 그 가마에서 내려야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내가 높다라는 생각을 내려놓고 절을 들어가야 된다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절에서는 높고 낮음의 차별, 그 어떤 뭐 이런 그 분별하는 마음을 없이 들어가야 한다라는 표현에서 하마비를 이렇게 세워놨고요. 또 이 그러다 보니까 이 하마비 앞에 가면은 말에서 내려, 말이나 이제 가마에서 내려서 높으신 분은 절에 들어가서 법회를 보거나 스님을 만나뵈러 들어가잖아요. 큰 법회가 있을 때 딱 들어가고, 그 밑에 이제 우리 쉽게 말해 요즘 말로 하면 운전기사분들, 마부나 이런 분들, 이런 분들이 이제 그 하마비 옆에 마, 말을 대놓고 혹은 이제 가마를 대놓고 거기 이제 삼삼오오 모여 앉아가지고 뭐 담배 한 대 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겠죠. 얘기를 나누면서, 야, 이번에는 보니까 너희 집 마, 저, 저, 네가 모시는 분께서 이번에 다음에 뭐 어디 높은 자리로 간다더라. 어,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여기서 이런 좋은 자리로 간다더라. 아니면 뭐 저 중앙으로 올라간다더라. 뭐 이런 이제 평, 자신이 모시고 있는 분에 대한 어떤 평들이 막 오고 갔다는 것이죠. 그래서 그곳에 모여 앉아서 그 사람들이 하는 평들이 의외로 상당히 적중을 하더라는 것이죠. 사실은 그 보면은 군대도 비슷하거든요. 그 제일 높으신 분에 대한 평을 오히려 이등병들 사이에서 제일 정확하게 알고 있고요. 그래서 그 하마비 앞에서 이루어졌던 평, 그분들에 대한 평가들이 의외로 아주 그 적중하고 그랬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하마평이라는 말이 관직의 인사이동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, 있기 전에 그 후보자에 대한 어떤 평가들을 오고 가는 것, 그걸 이제 요즘도 하마비, 하마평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렇게 하마비 아래에서 진행되었던 그분들에 대한 평이라는 의미로서 하마평이라는 말이 나왔고요. 또 이렇게 송광사나 뭐 범어사 같은 이런 큰 절에서도 하마비가 있지만 이렇게 덕수궁이라든가 궁궐이나 종묘, 서원 등에도 하마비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세간에서 가장 높으신 분이 임금이고 출세간에서 가장 높으신 분이 부처님이기 때문에 어, 이 세간과 출세간에 있는 가장 높으신 분들 그 집을 들어갈 때 혹은 어, 선현들의 어떤 계신 곳을 들어갈 때 이런 곳에는 다 하마비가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덕수궁에 보면은 대소인원 개하마라고 해서 신분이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모두 말에서 내려라 라는 표식이 있습니다.